안녕하세요, 낚시또가입니다. 오늘 구월 십칠일 한 시 삼십육 분이네요. 풀치 한번 땡기려고 여기 새만금 다시 왔습니다. 어제 아침에도 왔었는데 다시 왔습니다. 한번 내려가서 어, 땡겨 보겠습니다. 자, 시작은 오 그램 shad 타입 웜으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작해 볼게요. 오케이. 던지기가 무섭게. 아이고, 빠졌다. 맞습니다. 오늘은 감지 않을 거고요. 바로바로 보내줄게요. 상층부터 retrieve 한 번씩 해볼게요. 어디에 많은지 풀치가. 진짜 입질 오는 것도 모를 정도로 입질이 약해요. 지금 빠졌어요. 천천히 retrieve 하는데 그냥 물고 늘어지는, 오늘 입질이 장난 아니네요. 조금 retrieve 속도를 올리니까 바이트가 됐습니다. 맞습니다. 아유 좋다. 아유 좋다. 한 번만 더 당기자. 이 지 정도, 이 지 정도 되네요. 왔어요. 오 이거 좋다. 오 이거 좋다. 좀 당긴다. 오이구. 자, retrieve 하면서 팁만 살짝 들어주고 있어요. 팁으로만 살짝 살짝. 오케이. 아이고 빠졌어요. 부드럽게 부드럽게, 오늘 부드럽게 먹는 액션을 들어, 부드, 오늘 부드럽게 하는 액션을 좋아하는 이 풀치들. 오케이, 왔습니다. 어이 좋다. 어이구 부드럽게. 어이구 어이 좋다. 그냥 치네. 놔두니까 옆으로 그냥 푹 가져가 버리네. <laughs> 풀링 되는데 옆으로 그냥 푹 가져가 버리네. 어이구.
딱 사이즈가 이지 나오네요. 이지. 이지 왔습니다. 어이구, 두 번 땡겨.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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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자, 마지막 캐스팅에 하나 굵은 사이즈가 나왔습니다. 지금 부드럽게 액션 주니까 또 하나 나왔습니다. 진짜 마지막. 아, 오늘 해돌 구간에서 풀치 낚시 잠깐 해봤어요. 사이즈 좀 보려고 어, 잠깐 해봤는데 같이 동출하신 형님은 어, 마리수도 상당히 많이 나왔고 부드럽게 해야 입질이 들어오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어, 사이즈는 이지 위아래 정도 되는 사이즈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자, 내일은 낚시를 못하니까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